여호와신앙과 바알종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사람들이 누구나 가지고 싶어하는 것, 동시에 사람들을 누구나 망치게 할 수 있는 것, 세 가지를 든다면 돈과 성적인 쾌락과 권력입니다. 가장 좋아 보이지만 동시에 가장 위험한 것들이죠. 영성신학자 리차드 포스터의 논평을 인용합니다. 돈, 성적인 문제, 권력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살아간다는 것은 삶을 성스럽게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한다. 반대로 이것들을 오용하고 남용하면 하나님의 성스러운 것을 더럽히는 일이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돈, 성적인 문제, 권력이 영성을 측정하는 기준이라는 의미입니다. 첫째로 바알 종교는 조건이 없는 돈을, 여호와 신앙은 조건이 있는 돈을 말합니다. 호세아서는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황을 바람난 아내에 비유합니다. 아내인 이스라엘이 남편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제비족인 바알에게 속아 넘어갔습니다. 제비족의 유혹에 빠진 아내의 목소리, 호세아서 이 장 오 절 하반절입니다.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이스라엘이 바알 종교에 빠진 이유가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 때문입니다. 내 라고 반복되는 말은 소유를 강조하죠. 내 것을 많이 챙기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바알신이요, 그토록 가지고 싶어하는 돈을, 재산을 듬뿍 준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제비족이 유부녀한테 돈을 뜯으면 뜯었지 돈을 벌어다 주는 법은 없습니다. 아내인 이스라엘에게 누가 돈을 벌어다 주었을까요? 호세아서 이 장 팔 절입니다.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이스라엘이 먹은 곡식, 마신 포도주, 사용한 기름들은 모두 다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심지어 이스라엘이 어리석게도 바알에게 바친 은과 금조차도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 주셨는데 바알이 부자 되게 한다고 믿었던 이스라엘은 마치 남편이 벌어서 준 돈을 제비족에게 바치는 어리석은 바람난 아내와 같습니다. 피땀 흘려서 번 돈을 아낌없이 남편에게 주었는데, 아내에게 주었는데 아내가 제비족에게 그 돈을 꼬박꼬박 상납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면 남편이 얼마나 처참하고 비통하겠, 비통하겠습니까? 호세아서는 그렇게 바알 숭배에 빠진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처참하고 비통한 마음의 기록입니다. 호세아서의 하나님은 순정파 남편이십니다. 못난 아내, 어리석은 아내, 제비족에게 빠진 아내, 바람난 아내를 남편 되신 하나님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셔서 다시 아내로 맞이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호세아서 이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게 장가들며 장가들리니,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과 결혼하신다는 말씀을 세 번 반복하셨습니다. 이 이스라엘을 회복시켜서 다시 아내로 맞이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고대의 관습에 의하면 결혼을 할 때 신랑이 신부에게 사랑의 표시로 가장 소중한 것을 선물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다시 아내로 맞이하셔서 내가 너에게 장가들면서 가장 귀중한 선물을 주십니다. 그 선물의 목록이 뭐냐, 뭐냐면요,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과 진실함입니다. 바로 이 대목에서 여호와 신앙과 바알 종교가 갈라집니다. 제비족인 바알은요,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을 준다고 말합니다. 여기에는 조건이 없어요. 묻지마 재산, 무조건 부자입니다. 아무 조건도 없이 그냥 바알만 따르면 부자 되게 해준다. 남편이 하나님은요, 돈을 주시고 재산을 주시는데 거기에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첫째는 공의와 정의와 진실함입니다. 정당한 방법으로 공의를 따라서 돈을 벌었는가? 얼마나 정직하고 진실하게 돈을 모았는가? 돈 때문에 불의를 저지르고 거짓말하지를 않았는가? 하나님은 질문하십니다. 둘째가 은총과 긍휼히 여김입니다. 돈을 모으기 위해서 누군가의 눈에서 피눈물 나게 하지는 않았는가? 가난한 사람들에게 무자비하게 굴지는 않았는가? 내게 주신 것으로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고 사랑하며 베풀면서 살아갔는가? 하나님은 점검하십니다. 이쯤 되면 이스라엘이 왜 그렇게 바알을 좋아했는지 이해가 됩니다.
무조건 돈만 있으면 된다. 정의도 긍휼도 필요 없다. 수단 방법 가리지 말고 부자가 되라. 바알에게 절하면, 바알을 숭배하면, 바알에게 돈을 바치면 부자 되게 해준다. 바알의 메시지는 간단하고 강렬하며 매혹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복잡합니다. 필요한 것을 주시고 재산도 주시는데요, 그렇다고 다 부자 되게 하시는 게 아닙니다. 부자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돈이 많든지 적든지 간에 정의롭게 벌고 쓰고 사랑하면서 벌고 써야 합니다. 하나님은요, 불의한 인간에게 정의롭게 살라고 하시고 이기적인 인간에게 사랑을 베풀면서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까다로운 조건을 통과하면 확실하게 부자가 될까요? 여러분, 주일마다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십일조를 열심히 바치셔서 다들 부자가 되셨습니까? 다 부자는 아마 아니실 겁니다. 까다로운 조건을 지키면 부자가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러니 하나님 믿기가 어렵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많은 사람들이 바알의 길을 따라갑니다. 그 결과는 제비족에게 속아서 신세를 망친 어리석은 부인과 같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적은 사람이 여호와 하나님의 신앙의 길을 걸어갑니다. 그 결과는 돈이 많든지 적든지 상관없이 정말 아껴주고 정말 사랑해서 정말 행복한 아내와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돈이 말을 합니다. 여러분의 돈이 가장 큰 목소리로 선명하게 똑똑하게 들리도록 말을 합니다. 돈이 그 사람의 영적인 깊이와 신앙의 수준을 분명하게 말합니다. 어떻게 돈을 벌고 어떻게 쓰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인격과 신앙의 수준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저와 여러분의 돈이 정의와 진실과 사랑과 행복을 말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바알 종교는 음행을, 여호와 신앙은 거룩을 명령합니다. 구약학의 대가 게르하르트 폰 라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바알은 그의 정액인 비를 땅에 내려 땅을 비옥하게 만드는 신화적 존재입니다.
인간들이 이와 같은 신비를 믿고 흉내냄으로써 바알이 주는 풍요를 누릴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따라서 바알을 숭배하는 종교의식에서 제의적 음행은 필수적이었습니다. 바알 신전에 성창이 존재했을 것입니다. 바알은 비를 많이 내려서 곡식이 잘 자라게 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풍년이 들어서 돈을 말게, 많이 벌게 해주는 부요의 신이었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요, 이 내리는 비가 바알신의 정액이라고 믿었습니다. 바알이 성적으로 흥분해서 정액을 많이 배출해야 비가 많이 내리게 됩니다. 바알을 흥분시키려면 성적으로 자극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바알의 신전에서 종교의식의 방법으로 사람들이 다 같이 모여서 온갖 종류의 음란한 성행위를 집단적으로 했습니다. 그것이 포나드가 말한 제의적 음행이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그냥 바람 피는 게 아니고요, 종교적인 목적을 가지고 이렇게 음란한 짓을 많이 해야 바알신이 하늘에서 딱 보고 저것들이 뭐 하는 거야? 보다가 바알이 성적으로 흥분을 해서 비를 많이 내려준다. 종교의식의 방법으로 음란을 행했습니다. 이 일을 행하기 위해서 바알의 신전에는 남자 창기 남창, 여자 창기 창녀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음란을 행하되 종교의식으로 행하기 때문에 성스러운 창기라는 뜻으로 성창이라고 불렀습니다. 옛날 사람들이 비를 정액으로 생각했다. 이게 되게 미개하고 원시한, 원시적인 것처럼 들립니다. 그러나 바알 종교라는 게 뭐냐? 마음껏 성적인 쾌락을 즐기고 부자가 된다. 비를 정액이라고 생각하는 현대인은 없습니다. 그때에 비하면 인간의 의식이 많이 발전했어요. 그러나 세상 나가보면 돈에 목숨 건 사람도 많고 아주 음란에 젖어 있는 사람도 많습니다. 돈과 음란을 종교적인 경지까지 인생이 아주 가장 중요한 것으로 여기는 현대인들의 모습은요, 바알 신전에서 집단 성행위를 벌이는 고대인들과 그리 다르지 않습니다. 몇 년 전에 성공한 기독교인들의 모임에서 설교를 해달라는 부탁을 받았습니다. 무슨 말씀을 전할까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자꾸 감동을 주십니다. 강력하게 회개를 선포하라. 아니, 다 성공하신 분들이고 저보다 나이도 다 위시고 인생의 연륜도 깊으신 분들인데 나이도 젊은 목사가 처음 보시는 어르신들한테 회개하라, 이 설교하는 게 좀 부담스럽습니다. 기도해도 하나님이 자꾸 그 설교를 꼭 해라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돈이 별로 없는 목사가 돈을 많이 가지신 분들에게 회개하십시오 강력하게 설교를 했습니다. 그런데 경영자이시면서 장로셨던 분이요, 예배 드리는 내내 얼굴이 벌게지시면서 안절부절을 못 하시는 거예요. 그분의 회사와 제품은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여러분이 다 알고 계시고 여러분이 다 사용하신 그런 제품 만드는 유명한 회사입니다. 설교가 끝나자마자 이 장로님이 갑자기 앞에 나오시더니 눈물을 흘리시면서 통곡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얘기가, 하나님 제대로 믿지 않을 때 별짓 다 하면서 방탕하게 사셨대요. 근데 그 전날 밤 잠자리에 드는데 하나님 제대로 믿지 않았던 시절에 지었던 그 많은 죄들이 주마등이 스쳐 지나가는 것처럼 파노라마처럼 쭉 기억이 되시더라는 거예요. 아, 옛날에 지었던 죄를 생각하니까 마음이 괴롭죠. 그래도 내가 예수 믿고 이제 다 회개했으니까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셨겠지. 그러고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마음을 찌르시더랍니다. 너는 회개하고 용서받고 넘어갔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너에게 상처받은 사람, 너에게 버림받은 사람, 그 사람들은 어떻게 됐냐? 아니, 그런 감동을 주셔갖고 생각해 봤더니, 아, 그때는 몰랐는데 멋 모르고 죄를 지었는데 지금 장로님쯤 되어서 돌이켜 보니까 그 정도 상처를 받았으면, 아, 이건 치명상이고 너무 못된 짓, 악한 짓을 해서 어쩌면 나 때문에 그 사람들 인생이 망가졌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셨다는 겁니다. 그래도 옛날 일이니까 아이 뭐 까맣게 옛날고 하나님이 다 그 사람 인생도 책임져 주셨겠지, 이러고 덮고 넘어가서 애써 잠을 청했어요. 그 다음날 기도가 있어서 왔는데, 아니 웬 젊은 목사가 철저하게 회개하라고 회개 얘기만 한 시간을 계속하는데 자기 들으라고 하는 소리처럼 그 설교가 느껴졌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너 철저히 회개해야 된다. 너 그 정도로 대충 넘어가면 안 된다. 이 자리에서 당장 회개하라 명령하셔서 견딜 수가 없어서, 참 이 세계적인 기업가가 사람들 앞에 나온다는 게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그냥 하나님이 나가라 그래갖고 뛰쳐나오셨다는 거예요. 피눈물을 흘리면서 내가 정말 이 죄를 다 털어버릴 수 있도록, 용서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간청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머리 안수하고 다른 분들도 다 같이 나와서 그분들의 용, 그분의 용서와 회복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회개의 눈물이 한번 터지니까 걷잡을 수가 없어요. 멈추지 않습니다. 아, 본인이 지었던 죄를 하나 둘 계속 털어놓으시는데 연예인들하고 바람을 피셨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들은 다른 장로님이 이분을 위로하시면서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그거야 사랑한 거지요. 사랑이 죄인가요? 무슨 장로님이 연속극만 보셨는지 드라마 대사 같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옆에서 그 소리를 듣고 정말 기절할 뻔했습니다. 아니, 간음죄를 지었다고 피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께 용서받아야 된다고 회개하는 분한테 한다는 소리가 사, 그거야 사랑한 거지요. 사랑이 죄인가요? 괜찮습니다. 장로라는 분이 참 그런 말씀하시는 것 듣고 기절 초풍하는 줄 알았습니다. 사랑이 죄인가요? 우리 시대의 정신입니다. 사랑이 죄가 아니니까, 배우자가 아니어도 사랑하면 괜찮으니까 간통죄가 폐지됐습니다. 남자가 남자를 사랑하면 죄인가요? 여자가 여자를 사랑하면 죄인가요? 그게 사랑이지 어떻게 죄입니까? 이 논리가 한국 교회와 가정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죄를 미워할 수는 없습니다. 그냥 사랑이라고 다 사랑이 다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이어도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살아가시는 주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바알 종교는 무제한의 권력을, 여호와 신앙은 제한된 권력을 추구합니다. 성경에서 악녀의 대명사처럼 불리는 여인이 이세벨입니다. 열렬한 바알 숭배자이자 이스라엘 왕비였던 이세벨은 이스라엘의 국교를 여호와 신앙에서 바알 종교로 바꿔버린 인물입니다. 성경은 이세벨의 대표적인 죄악으로 나봇의 사건을 폭로하지요. 아합 왕의 왕궁 근처에 나봇의 포도원이 있었는데요. 바알 왕이 탐을 냈습니다. 그 포도원을 취득해서 자신을 위한 채소밭으로 만들고 싶었죠. 그래서 나봇에게 아합 왕이 포도밭을 팔라고 제안합니다. 나봇의 대답, 열왕기상 이십일 장 삼 절입니다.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하니, 바로 이것이 여호와 신앙입니다. 누군가가 땅을 독차지하면 누군가에게는 땅이 없게 됩니다. 땅이 없으면 농사를 지을 수가 없죠. 농사를 지을 수 없으면 굶어 죽거나 노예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요, 모든 백성에게 땅을 나누어 주셨어요. 그 땅을 절대로 팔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모든 사람들이 자기 땅에서 농사 지어서 먹고 살 수 있도록, 굶주리지 않고 넉넉하게 살 수 있도록 배려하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의 정하신 법이고 말씀이기 때문에 아무리 왕이라도요, 백성들의 땅을 함부로 살 수가 없습니다. 이 말씀의 근거에서 나봇이 여호와께서 금하신 일입니다. 내 조상 대대로 하나님께서 받아서 물려받은 땅 왕에게 팔 수가 없습니다. 성경대로 거절했습니다. 아합 왕이 이 문제로 스트레스를 받아서 식사를 못하게 됐습니다. 밥도 못 먹는 남편 왕을 보고 아내인 이세, 이세벨 왕비가 도대체 왜 그러냐고 물어봅니다. 왜 남편 되는 왕이 밥도 못 먹는지 이유를 알게 된 이세벨의 말, 열왕기상 이십일 장 칠 절 상반절입니다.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이르되 왕이 지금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시나이까? 공손해 보이는 표현이지만 사실은 적나라한 지적이죠. 당신이 왕이 맞습니까? 지금 이스라엘 통치하고 있는 게 맞아요? 아니, 왕이 어떻게 그것도 못해가지고 그 정도로 식사를 못합니까? 바알 종교 입장에서는요, 아합 왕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최고 권력자인 왕이 어떻게 일개 이름 없는 백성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습니까? 제일 높은 왕이, 아니 무슨 금은보화 대단한 보석도 아니고 포도원 하나를 뺏지 못한다는 게 말이 되나요? 그 정도도 못하면서 무슨 왕입니까? 여호와 신앙에 의하면 아무리 왕이라도 무제한의 권력일 수는 없습니다. 권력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고 또한 권력에는 분명한 제한이 있습니다. 권력의 목적도 하나님의 말씀이고 권력의 제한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권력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쓰면 안 되는 겁니다. 권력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서 사용해야 됩니다. 동시에 권력은요, 절대로 무제한일 수가 없어요. 무제한 권력, 내 마음대로 다 할 수 있는 권력, 절대 권력을 가지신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인간은 절대적인 존재가 아니고요, 인간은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절대 무한, 이것이 인간에게 적용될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위대한 권력자라도. 그래서 권력은 무한정 허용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제한받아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통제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바알 종교에서 권력은 나를 위한 것, 내 마음대로 무제한으로 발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힘 있는 자라면 무슨 일이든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내가 높은 자라면 낮은 사람 가볍게 짓밟을 수 있습니다. 무슨 일이든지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있죠. 그러고 싶어서 권력을 잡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 논리에 따라서 이세벨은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모독했다는 누명을 뒤집어 씌웁니다. 이 나봇을 죽이고 그의 재산 포도원을 강탈해버립니다. 사람을 마음대로 죽이는 아합 왕, 이세벨 왕비의 절대 권력에 대항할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 들이밀면서 안 된다고 말했던 나봇 죽어버리고 그 재산 빼앗겼습니다. 누가 이 절대 권력에 맞설 수가 있겠어요? 사람이 할 수 없는 그 일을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합 왕에게 내려진 심판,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구 절 하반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 다음으로 이세벨에 대한 심판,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최고의 권력자들을 길바닥의 개처럼 취급하셨습니다. 왕의 피를 개들이 핥게 하시고 왕비의 시체를 개들이 뜯어먹게 만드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무시한 절대 권력의 종말입니다. 권력이라고 하면 정치인이나 회사 사장님들이나 높은 지위 한자리 차지한 명예 있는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처럼 오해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아무리 평범한 것이라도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권한, 내가 발휘할 수 있는 영향력, 내가 맡은 책임, 내가 사용하는 역할, 이 모든 것이 권력에 해당됩니다. 세상에서나 교회에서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권한이 있고 차지하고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첫째로 나의 영향력과 역할을 나를 위해서 사용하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는가? 둘째로, 나의 욕심을 따라서 파워를 확장하고 싶어 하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오히려 조심하고 제한하는가? 이 두 가지 질문이 여호와 신앙과 바알 종교를 구분하는 기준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자리와 영향력, 책임과 역할에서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말씀이 빛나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돈과 성적인 쾌락과 권력을 추구합니다. 이 세 가지를 싫어하는 사람 없습니다. 바알 종교는 이런 인간의 본능과 욕망을 그대로 인정하고 장려합니다. 마음껏 가져라, 마음껏 즐겨라, 내 마음대로 해라. 우리의 욕망을 부추깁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온갖 은혜를 다 받았던 이스라엘조차도요, 무려 천년 동안이나 바알 종교에 미혹되었습니다. 그러다가 나라가 망한 다음에야 비로소 외적으로는 바알 종교에서 벗어났어요. 그러나 내적으로는 나라가 망한 다음에도 여전히 바알 종교의 정신인 돈과 성적인 쾌락과 권력의 유혹을 뿌리치지 못했습니다. 나라가 망할 때까지 바알을 숭배했고 망한 다음에도 벗어나지 못했지요. 한마디로 바알은 죽을 때까지 벗어나기 어려운 미혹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본성에 깊게 뿌리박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는 바알 종교, 돈, 성적인 쾌락, 권력 이런 거 좋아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어디까지나 바알 종교는 밖에만 있어요. 그러면 극복하기가 쉬운데 밖에서 나를 유혹하는 동시에 안에서 꿈틀거리면서 샘처럼 솟아납니다. 이 바알 종교의 유혹이 내 본성에 있고 내 인간성 안에 있고 내 본능에 있기 때문에 마치 그림자처럼 평생 나를 따라다닙니다. 그렇다면 바알 종교에서 벗어나는 길은 간단합니다. 오히려 쉬워요. 바알을 향한 욕망이 내 본성에 있다면 이 본성을 부인하면 됩니다. 이 말씀을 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바알 종교가 자기 욕망과 자기 만족과 자기 충족이라면 여호와 신앙은 자기 부인이요 자기 십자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기 부인이란 돈과 성적인 쾌락과 권력에 대한 욕망의 부인입니다. 자기 십자가란 돈과 성적인 쾌락과 권력을 추구하고 싶은 본성의 죽음이요, 본능의 죽임입니다. 구약시대 이세벨은 바알 종교를 따라서 끝까지 갔다가 개들에게 뜯어먹혔습니다. 우리 시대에도 이 바알의 정신을 따라 끝까지 살아가면 그 마지막에 지옥불에 던져집니다. 오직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길에 구원이 있고 축복이 있으며 영원한 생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선택이 나를 버리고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는 생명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로 돈과 성적인 문제와 권력에서 자기 만족이 아니라 자기 부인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둘째로 개인과 가정의 기도 제목을 위하여 주여 한번 외치시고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